네, 안녕하세요. 기타 치는 김영균입니다. 네, 머리가 기니까 불편하네요. <laughs> 지금 머리를 좀 기르고 있는데, 네. 자, 요번 영상은 예전에 이제 문파워 기타 특강을 가지고 이제 시리즈 영상을 이제 만들어 본 적이 있는데, 요번에는 이제 나름 이제 시리즈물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저자와 적극적인 합의도 됐고요. 네, 일단은 이번에 소개시켜 드릴 책은요, 이제 해피엠 실전 일렉 기타 레슨입니다. 저자 이화균이고요. 유튜브에 이제 뭐 이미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라 생각해. 해피엠 기타라고 검색을 하면은 이제 제 고등학교 동창인 이화균님께서 이제 열심히 영상을 만들어 보고 업로드하고 소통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책을 냈는데요. 그 사이에 요 제일 최근에 나왔던 것 중에 이제 해피엠 실전 일렉 기타 레슨입니다. 문파워 같은 경우는 이제 기타 입문하기에 딱 좋은 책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제가 그 책을 이용을 했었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일렉 기타를 그래도 좀 어느 정도 내가 좀 흉내는 내봤다 하시는 분들이 참 접근하기 좋은 책이라고 생각을 해서, 레슨 1은 블루스, 레슨 2는 락, 레슨 3는 펑크, 그 다음 뭐 다섯 손가락 연습, 뭐 전문 연주를 위한 연습 등등등 좀 유익한 예제들이 좀 있어가지고 이 책을 가지고 조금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책을 혹시 구입하실 수 있으면 좀 구입을 해서 같이 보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이 책을 막 완전히 정독하듯이 얘기를 하기보다는 저는 이제 요렇게 가르친다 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면서 나름 이제 뭐 제 노하우가 좀 들어가겠죠. 그러다 보니까 저자가 친 이제 연주와 제가 친 연주 스타일이 조금 다를 수는 있어요. 그건 스타일이 다른 거니까 누가 맞고 틀리다고가 아니라, 그러니까 조금 이해를 해주시고, 요 책을 가지고 이제 제가 생각하는 이제 연주 철학까지는 좀 그렇고, 뭐 이제 연주 방법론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그래가지고 일단은 이제 바로 보면은 첫 레슨이 이제 블루스에 대한 내용이에요. A키, 뭐 E키, 이제 뭐 나름대로 이제 설명이 있는데, 저는 이제 바로 예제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21쪽에 보면은 이제 블루스 backing, 셔플 블루스 A키가 있고, 그 다음에 22쪽에는 E키, 23쪽에는 G키, 그 다음에 이제 24쪽에는 이제 부기우기 A키, 25쪽에는 부기우기 E키, 그 다음에 26쪽에는 부기우기 G키, 그 다음에 이제 부기우기 C키가 있는데, 쭉 이제 부기우기 키가 이제 F키까지 있는데 QR코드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자가 연주한 영상이 있으니까 제 친구 이화균 씨가 연주한 거를 보고 연습을 하고, 제가 <laughs> 치는 스타일은 또 어떤 건가 한번 이제 이렇게도 칠 수 있구나라고 이제 한번 대입을 해보는다고 생각을 하고 접근하면은 좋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영상을 제작하기로 했습니다. 당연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자와 합의는 됐습니다. <laughs> 네.
이제 모든 예제를 다 할 수는 없고요. 제가 얘기하는 어떻게 접근하면 좋을까에 대한 얘기만 좀 간단하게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다 하긴 그렇고 이제 21쪽 같은 것도 보면은 이제 A키 블루스 코드 진행이 있는데요. 이제 연주가 어떻게 나오면 뭐 그냥 일반적인 리듬이잖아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가르칠 때 어떻게 얘기하냐면은 일단은 셔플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야 되는데, 셔플 같은 경우는 제가 문파워 기타 특강에서 옛날에 얘기는 했어요. 그래서 옛날 영상 한번 찾아보시는 거 추천을 드리는데요. 일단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셔플 리듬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2023년 오니까 사실 셔플 음악을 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제 연주 활동을 하다가 셔플로 뭘 쳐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생각보다 저희 또래에서 셔플 연주가 처음에 헤매는 경우들이 많아요. 연습할 때는 했는데 막상 우리가 필드에서 나와서 활동하다 보면 셔플 곡을 연주할 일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셔플의 감을 좀 잊는 경우가 좀 있어요. 특히 근데 이 기타 치는 사람이, 기타는 블루스가 또 필수잖아요. 근데 블루스 필수인데 셔플 리듬이 안 나오면 또 그것도 좀 창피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셔플에 대해서 설명할 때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 4분의 4 박자가 있습니다. 그럼 한 마디에 4분음표가 4개가 들어가서 4박자가 있는 건데, 이 4분음표를 어떻게 쪼개느냐에 따라 장르도 달라지고 분위기가 달라진다고 설명을 하거든요. 자, 4분음표를 그냥 4분음표로 연주를 하면은 2, 3, 4 이런 분위기가 나는데, 요거를 8비트로 치면은 이렇게 또 분위기가 다르죠. 요거를 16비트로 치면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러니까 같은 4분음표를 4분음표로 치느냐, 8비트로 치느냐, 16비트로 치느냐에 따라 이 느낌이 완전 달라지잖아요. 자, 근데 셔플은 뭐냐면은 요거를 3연음으로 쪼갠 거예요. 그 안에 3연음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1, 2, 3, 4인데 쿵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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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짝, 요거를 기반적으로 이제 리듬을 타는 거예요. 그래서 쿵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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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짝이 있잖아요. 3연음. 그래가지고 그 3연음이 이제 음이 3개인데 요 3개에서 앞에 2개를 이게 붙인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짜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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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거를 이제 셔플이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악보 표시에 이제 21쪽 이제 왼쪽 위에 보면은 이제 8분음표 2개 이꼬르, 그다음에 이제 위에 3연음 표시 있고 4분음표하고 이제 8분음표 표시가 있어요. 이제 기본적으로 저 표시가 있으면은 아, 이거 셔플이구나, 기본적으로 3연음으로 쪼개고 있구나 라는 거를 이해를 하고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블루스 곡은 아무래도 셔플곡이 많겠죠. 자, 그렇게 되면은 우리는 이 4분음표 아니든 뭐든 이 8분음표를 볼 때 안에 있는 3연음을 기본적으로 몸으로 리듬을 타고 있어야 돼요. 쿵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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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몸으로 이렇게 계속 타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처음에 어떻게 연습을 시키냐면 1, 2, 3, 4, 1, 2, 3, 4. 그래서 메트로놈을 틀면은, 이 3연음을 틀면은 이제 뭐 템포를 이제 64라고 합시다. 1, 2, 3. 그래서 이 3연음을 잘 타는 일단 연습을 먼저 해요. 코드 진행하면 이렇게 되면은 어느 정도 이제 준비가 됐다라고 이제 표현을 합니다. 연습을 좀 많이 해야겠죠. 그래가지고 3연음이 익숙치 않으면은 좀 많이 헤맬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평소에 3연음 연습을 이참에 딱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요 준비가 돼서 이제 21쪽에 있는 예제로 접근을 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아마 이제 우리가 이제 보통 악보를 보면 이렇게 치겠죠. 이렇게 치게 될 텐데, 요거를 이제 마음속으로 3연을 쪼개는 거죠. 처음에 이제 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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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있는데 요걸 3연을 쪼개면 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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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되겠죠. 그래가지고 쪼개는 연습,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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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일단 요거 연습을 먼저 시켜요.
자, 여기서 이제 포인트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심호흡을 좀 처음에 많이 하라고 하거든요. 들어가기 전에. 뭐 레슨을 해주시는 선생님 앞이든 뭐 동영상을 찍든 누구 앞에서 찍다 보면은 이제 긴장이 돼요. 긴장이 되면 몸이 경직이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리듬 타는 때 힘들어요, 굉장히. 리듬 타려면 몸에 힘이 없어가지고 몸 전신을 써가지고 이렇게 리듬을 타야 되는데 경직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딱딱딱 해요. 그러면 리듬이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내가 리듬이 잘 안 되고 자꾸 긴장이 된다 그러면은 심호흡을 들어가기 전에 해주면 좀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래서 심호흡을 이렇게 해가지고 좀 안정이 될 때까지 심호흡을 하는 연습을 좀 추천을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아까 이제 요 연습을 좀 해준 다음에 편안하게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제 지금 오른손을 보시면은 이제 눈치를 챘을지 모르겠지만 처음에 제가 표현했을 때 이렇게 쳤잖아요. 이거를 그냥 3연음으로 쪼개지 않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아까 얘기했죠. 셔플 안에 있는 3연음을 세면서 연주를 하는 걸 좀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짜, 아, 짜, 짜, 아, 짜, 짜, 아, 아, 짜, 아, 짜 이렇게 해서 중간에 헛손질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3연음이니까 요 가운데 있는 음도 오른손으로 헛손질을 하면서 고스트 노트를 넣어주면서 표현을 해주라는 거죠. 그렇게 연습을 하면은 조금 더 안정감이 있는 연주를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흔들면은 확실히 좀 다르다는 게 좀 느껴지시죠? 느껴지나요? 네, <laughs> 느껴진다고 하네요. 네. 자, 요 연습을 해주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근데 이게 아무래도 이제 뮤트를 안 하다 보니까 개방현을 치다 보면 이제 미스음들이 날 수 있어요. 근데 그런 건 너무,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일단은 오른손으로 리듬을 잘 표현할 수 있는 연습을 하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게 조금 된다 싶으면은 이제 조금 심화 연습을 하면은 저는 두 가지 연습을 좀 시켜드려요. 자, 이 안에 우리는 아까 요 가운데 있는 거를 그냥 앞에 음을 이렇게 풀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중간에 있는 음을 한번 끊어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요 연습을 좀 해주면은 처음 같은 경우는 계속 뮤트가 없다 보니까 약간 늘어지는 기분이 드는데, 중간에 3연음줌의 가운데를 내가 뮤트를 해주니까 약간 통통 튀는 느낌이 들어요. 근데 어떻게 뮤트를 하냐고 물어보시면은, 저 같은 경우 오른손하고 왼손을 잘 쓰는데, 저 같은 경우는 뮤트를 할 때 오른손을 갖다 대네요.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뮤트를 하는 연습을 좀 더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만 더 추가를 하자면은 여기다 이제 전체적으로 팝 뮤트로 이제 연습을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팝 뮤트를 넣고 하면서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처음에는 요거, 그 다음에 뮤트, 좀 더 연습하겠다면 팝 뮤트, 당연히 계속 3연을 쪼개고 있는 연습이죠. 그래가지고 여기 있는 이제 셔플 블루스 처음에 나오는 예제들을 이렇게 심화해서 대입을 하면은 조금 더 풍부한 연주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전부 다 다운으로 이렇게 추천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맛배기로 또 보여드리면 이제 24쪽으로 보면 이제 부기우기 스타일이 있거든요. 요거를 이제 악보로 표현하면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연주할 때 down up으로 해도 되고 다운으로 해도 되고 뭐 잘 치면 장땡이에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조금 느린 템포에서는 다운으로 연습을 하고 어느 정도 템포가 올라가서 다운으로 할 수 없어지면은 이제 down up을 하는 건 어떠냐라고 저는 그렇게 좀 이제 추천을 하는 편인데, 다운으로 이게 피킹을 어느 정도 일관적으로 통일해서 치면 안정감이 생기거든요, 연주를 할 때. 그래가지고 요거를 처음에는 다운으로 해서 연주를 하는 게 어떠냐라고 저는 좀 추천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메트로놈 틀고 하면은 1, 2, 3, 4.
이런 식으로. 자, 이제 요게 좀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 이제 아까처럼 이제 중간에 뮤트를 조금 섞어 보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이제 앞에 블루스 연습을 할 때 이제 3연음으로 쪼개는 연습을 하고, 이제 악보에 나와 있는 대로 뮤트 없이 연습을 하고, 이제 그게 좀 잘 되면은 이제 뮤트를 조금 섞어서 하는 연습을 하면 어떨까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이전에 이제 pentatonic 영상도 올렸죠. 블루스 스케일을 관등성명 되듯이 그냥 바로바로 뚝뚝 나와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피엠기타 이제 실전 레슨을 보면서 여기 있는 예제들 같은 걸로 시작을 하면 어떨까, 이렇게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블루스 리듬을 칠 때 셔플, 특히 셔플 칠 때 3연음으로 셔플 3연음에 대한 이해, 그리고 왜 내가 3연음으로 쪼개서 연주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해, 그리고 그거를 실전으로 대입을 하는 연습을 해보면은 많은 도움이 되고 조금 더 일관적인 연습, 그리고 이제 들쑥날쑥하지 않고 리듬 안에서 안정감 있는 연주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제 오늘 셔플 리듬, 블루스 backing, 이제 반주 리듬을 칠 때 이렇게 한번 접근을 해보고 연습을 해보라. 그리고 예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카피하기 힘들고 하면은 해피엠기타 실전 레슨을 보면서 연습을 하면 어떨까, 이렇게 해서 이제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중요한 걸 다시 말씀드리면은 셔플 3연음으로 쪼갠다는 거, 그걸 내가 속으로 계속 세면서 우직하게 안정감 있게 가는 연습을 충분히 해주면은 여유도 생기고 그 안에서 내가 조금의 베리에이션도 할 수 있고, 거기서 좀 더 응용해서 나만의 리듬을 만들 수 있는 쪽으로 좀 더 심도 있게 접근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당연히 평소에 블루스 음악을 좀 많이 들으셔야겠죠. 그래서 저 옛날에 어떤 영상에도 말씀드렸겠지만 기타 치는 사람은 어쩔 수 없어요. 블루스랑 좀 친하면 아주 좋아요.
근데 블루스 음악을 내가 잘 모르겠어도 좋아하려는 노력을 좀 해주시고, 그래도 좀 힘들다 하면은 블루스의 역사 다큐나 뭐 영화 아니면 이제 칼럼 같은 걸 좀 읽어보면서 조금 더 친해지는 노력이 조금 필요하다고 저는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버클리나 이런 데 가면은, 제가 가본 적은 없어요. 버클리 <laughs> 수업 중에 그런 게 있다 하더라고요. 이제 음악의 역사, 뭐 블루스의 역사, 재즈의 역사 이런 게 있는데, 저는 그런 수업을 괜히 한다라고 생각을 하지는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아무리 뭐 취미로 연주를 하든 전문적으로 연주할 사람 당연한 거고요. 그래서 역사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고 그걸 기반으로 기본적인 이제 블루스 연습, 리듬 연습들을 이제 접근을 하면은 조금 더 상상력을 좀 펼치면서 재밌게 연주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앞으로 또 여기 있는 예제를 다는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저는 이렇게 연주하면 어떨까 하면서 좀 소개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책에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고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laughs> 예, 좋아요와 구독, 댓글도 많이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기타 치는 김영균이었고요. 좀 오랜만에 강의 영상을 하니까 또 역시나 두서가 없는데 다음부터는 이런 걸 좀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